안녕하세요. 한국시민운동 연대기 마지막 제4강의입니다. 여기서는 가장 최근에 2010년대의 주목할 만한 변화의 측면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앞의 제2강 그리고 제3강에서 1990년대 시민운동 단체들이 큰 활약을 했던 데 반해서 2000년대 들어서는 보다 유연하고 자생적이고 그리고 네트워크형의 그런 시민행동이 더 두드러지게 되었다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2000년대 들어서 한국 사회에서 시민사회의 조직 그리고 단체 활동이 전반적으로 줄어들었다라고 하는 일각의 인식은 잘못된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1990년대 설립된 시민단체들의 영향력이 아직 절정기에 있었던 그런 2000년대 초중반뿐만 아니라 2010년대 바로 지난 10년 동안에도 한국에서 비영리 단체의 수는 꾸준히 증가를 해왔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연간 증가율은 둔화되는 경향을 일시적으로 보이기도 했는데요. 2019년에 다시 증가세로 돌아섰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주목할 만한 변화가 있어요. 바로 중앙행정기관에 등록된 비영리 단체 수가 최근 들어 정체 상태인데 반해서 시도 단위에서 등록된 지역에 기반을 두고 있는 비영리 단체가 2010년대 전체 수적인 증가를 주도하고 있다는 그런 사실입니다. 말하자면 1990년대 그 당시에 종합적 시민단체라고 부르기도 했던 몇몇 대형 시민단체들의 중심성이 최근 들어 약화됐지요. 그렇다 할지라도 이제는 전국 각지에서 지역에 기반해서 활동하고 있는 시민사회 단체들, 비영리 단체들 중심으로 해서 꾸준히 성장 확대하고 있다는 것을 이런 경향들이 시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편 지난 몇 년 동안 개최된 집회 시위 빈도 보시면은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하지만 그런 가운데에도 불법 폭력 시위 빈도는 반대로 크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제가 앞에서 제2강좌 때 말씀을 미리 드렸던 것처럼 1990년대 우리 시민운동이라고 부르는 새로운 사회운동의 흐름이 시작된 그 시점 이후로 한국 사회에서 시민들의 집회 시위 참여는 점점 더 폭넓어지고 빈도도 점점 높아지지만 반대로 불법 폭력 시위는 아주 낮은 수준으로 이제 줄어들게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비폭력적인 집합 행동으로 우리 정치 사회 이슈들에 대해서 의사를 표현하는 것이 이제는 점점 더 일반 시민들에게 빈번해지고 있는 경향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흥미로운 또 하나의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2000년대 언론이 집회 시위를 보도하는 빈도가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지요. 여기 보시는 그래프는 제가 언론 검색 프로그램인 빅카인즈라고 하는 프로그램으로 한국의 19개 중앙 일간지와 경제지에서 집회 시위 보도 빈도를 분석을 해본 그런 결과입니다. 앞서 우리가 집회 시위의 개최 빈도가 최근에 증가한 것으로 보았는데요. 언론의 경우에는 특히나 집회 시위를 다루는 빈도가 대규모 촛불 집회가 있었던 2008년 이후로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분명한 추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추이가 우리 운동에 또 시민사회에 어떤 의미를 갖는 것일까요? 현대는 미디어 사회죠. 이 미디어 사회에서 언론에 보도되지 않는 사건은 절대로 많은 사람에게 알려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사회에 영향을 미칠 수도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언론 매체들이 집회 시위를 점점 더 빈번하게 보도하는 추이가 있다. 이 사실이 의미하는 바가 있습니다. 뭐냐 하면 이런 종류의 대중행동이 그만큼 더 사회의 주목을 받고 정치 사회에 영향을 미칠 잠재력을 갖게 되었다라는 그런 의미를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 앞에서 저는 2000년대 단지 촛불 집회같이 비교적 단기적이고 비일상적인 네트워크형 대중행동만 늘어난 것이 아니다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현장에 밀착한 지역 기반의 그런 시민사회 단체들이 꾸준히 증가해왔다라는 점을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된다라는 점을 강조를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런 변화는 아직까지 과거에 대형 시민단체들, 우리가 제2강좌 때 보았던 87년 민주화 직후의 수년 동안 설립되었던 이 제도정치, 법제 개혁에 큰 영향을 미쳤던 그런 단체들이죠. 그와 같은 대형 시민단체들이 제도정치 세력들과 개혁동맹을 형성하고 있었던 2007년 정도, 요 정도까지는 분명하게 그런 변화가 드러나지는 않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2010년대 들어서 과거에 그 민주화 직후인 1990년대와는 다른 성격의 단체들과 운동들이 이제 강력한 힘을 드러내기 시작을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앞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민주화 이후에 한국 시민사회의 장이 꾸준히 다양화되어 온 것이 특성이기 때문에 2010년대에 이제 막 부상하고 있는 이 새로운 운동들이 모두 다 우리가 봤을 때 어떤 것들인지를 하나하나 다 이야기하려면 상당히 복잡합니다. 그것은 쉬운 일이 아니지만요. 다만 그런 가운데에 이 점점 더 분화되고 다양화되어가는 다원화되어가는 시민사회의 장 안에서 특별히 지난 10년 동안 사회적으로 정책적으로 큰 파장을 일으키거나 내지는 어떤 큰 흐름을 만들어냈다고 할 만한 대표적인 사례들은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청년 유니온이라든지 알바노조, 또 라이더 유니온, 이런 불안정 노동자 사회운동들이 2009년, 10년 이 시기부터 활발하게 일어나기 시작을 했고요. 이 외에도 예를 들자면 민달팽이 유니온이라든지 그런 어떤 주가 불안정의 문제를 사회적으로 이슈화하고 제도 개선을 이루어내기 위한 그런 운동들이 점점 더 활발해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청소년 기후행동이라든지 전국 청년정책 네트워크라든지 이런 청소년 청년 주체의 사회운동들이 아래로부터 생겨나고 있는 그런 힘이 점점 더 세지고 있는 측면이 있죠. 그리고 또한 매우 중요한 변화가 있죠. 뭐냐면 페미니즘 운동의 새로운 세대, 우리가 영영 페미라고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더더욱 새로운 세대를 상징하는 그런 운동들이 일어났습니다. 미투 운동이라든지 페미니즘 리부트 현상이라든지, 또 하나의 사례로서 강남역 10번 출구의 그런 자발적인 추모 행위, 이런 것들을 대단히 사회적인 반향을 많이 일으켰고 정치권에서도 그에 대한 반응이 있었던 거고요. 또 여러 가지의 정책과 제도의 변화들, 아직까지 너무나 부족하고 미진하지만 여하간의 변화가 필요하고 중요하다라는 인식이 사회에 점점 더 넓게 공유되고 있다는 사실이 중요한 변화라고 할 수가 있겠지요. 이 외에도 많은 지역 기반의 협동조합, 사회적 경제 조직, 마을 공동체가 확산되는 흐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바와 같은 여러 가지 새로운 사회 운동들, 비영리 성격의 공공선을 지향하는 그런 단체들, 조합들, 이와 같은 여러 움직임들이 주되게는 지역 단위에서 민관 협치, 그리고 협력적 거버넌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지요. 거기에 참여하는 그런 흐름들이 진전되고 있는 변화를 언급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내용의 부분들을 조금만 더 들여다보도록 할게요. 먼저 2010년대에 부상하고 있는 신생 사회 운동들, 그 특성으로 몇 가지가 자주 언급되고 있습니다. 몇 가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화면 보시면서요. 문제 당사자들, 당사자 중심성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지요. 당사자들의 경험과 참여, 목소리를 중요시하는 운동단체들이라는 겁니다. 이것의 역사적인 의미가 뭘까요? 저희가 제2강좌에서 이야기를 했었지요. 민주화 직후에 생겨났던 여러 가지 시민운동들이 그 역사적인 중요성, 기여, 성취들이 있었지만 그 이면에 어떤 한계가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지요. 바로 제도화되고 전문화되고 고도로 또 조직화되고 이런 그 이면에서 운동의 전개 과정에서 그 문제의 당사자라고 할 수 있는 일반 시민들의 주도성이 너무 약했다라는 것이 문제로서 지적이 되어 왔습니다. 바로 그 운동 문제의 당사자들의 주도성이 아주 극적으로 나타난 것이 바로 우리 제3강좌에서 보았던 촛불 시민들의 자생적인 행동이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촛불 시민들의 자생적인 행동은 지속적인 단체로 형성된 사회운동이라기보다는 비교적 일시적인 대중행동의 측면을 갖고 있었던 것이죠. 그와 같은 촛불 집회, 촛불 시민의 새로운 어떤 시대 정신을 반영을 하면서 동시에 지속 가능한 단체 기반의 사회운동으로 나아가는 그런 경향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 또 보시겠습니다. 개인의 자발성과 선택에 의한 자기 동원, 말하자면 내가 속한 조직의 어떤 전략적인 지침에 의해서 내가 동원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 한 명 한 명의 개인이 스스로를 나아가게끔 만드는 그런 방식이라는 것이고요. 위계적인 조직이 아니라 수평적이고 탈중심적인 소통 구조를 중요시한다는 점이 또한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내용이죠. 엘리트주의, 그리고 운동의 리더와 발군의 능력을 발휘한 일부의 활동가들 등을 포함한 명방과 리더 중심의 운동을 거부하는 경향이 점점 더 강해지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하지만 촛불 집회와 같은 일시적인 참여 행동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 특정 주제, 이슈에 대해서 불안정 노동의 이슈, 또 주거 불안의 이슈, 여성 성폭력과 성차별의 이슈, 이런 특정 사회 문제 이슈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부문에서 지속적인 운동을 지향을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런 특징들을 아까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가만히 생각해 보면 많은 면에서 우리 앞에 제3강에서 다루었던 촛불 집회가 대표하는 네트워크형 대중행동의 문화적인 지향과 많은 유사성을 발견할 수 있기도 합니다. 즉 촛불 집회가 지속적 사회운동이라기보다는 상대적으로 한시적인 대중행동 현상이라면 이제 2010년대에 바로 그 촛불 집회의 여러 가지 지향과 특성을 공유하면서도 지속적인 운동을 지향하는 그런 흐름이 동시에 생겨나고 있다는 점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와 같은 사회운동의 변화와 더불어서 2010년대에는 또한 앞에서 말씀드렸던 협동조합이나 사회적 기업과 같은 그런 형태의 시민사회 단체들이 성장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여기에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사회적 기업, 또 공동체 기업, 마을 기업, 복지공익법인, 이런 다양한 단체들이 지난 10년간 꾸준히 증가를 해왔고요. 무엇보다도 협동조합의 수가 큰 폭으로 증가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 협동조합이나 사회적 기업들이 보다 더 과거에도 존재했지요. 그리고 이와 같은 협동조합 운동이 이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그런 운동이 시작된 지는 더 오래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특히 2010년대에 들어서 우리 지역에 기반한 삶의 터전에 기반한 풀뿌리 성격의 그런 협동조합과 사회적 기업 운동들, 이런 것들이 한국 시민사회의 새로운 중요한 그런 구성 요인으로서 등장을 했다라는 점이 중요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던 2010년대의 새로운 사회운동의 흐름들, 또 그것을 끌고 가고 있는 다양한 부문의 단체들, 많은 경우에 또 우리 20대, 30대 젊은 주체들이 대부분인 거죠. 그야말로 앞으로 우리 한국 시민사회를 20년, 30년 동안 끌고 갈 주역이신 겁니다. 거기에 더해서 방금 우리가 살펴봤던 협동조합, 사회적 기업, 이런 여러 가지 이 풀뿌리 단체들 생겨나게 되죠. 이와 같은 단체들이 앞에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주되게는 다양한 지자체들과 함께 협력적 거버넌스를 발전시키는 그런 변화가 2010년대에 두드러지게 나타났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중요한 전환점이 됐던 것이 2009년, 2010년 이쯤이었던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2010년 지방선거를 중요한 전환점으로 해서 그 이후부터 지자체들과 이와 같은 시민사회 행위자들이 협력적인 거버넌스, 민간 협치의 여러 가지 모델들을 발전시켜간 것이 2010년대에 아주 주목할 만한 변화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요. 이 주제는 또한 한국의 전체적인 국가 체제의 변화와도 연결될 만큼 중요한 변화입니다. 왜냐하면 이 변화가 지방분권이라고 하는 굉장히 중요한 측면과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까? 지방자치라든지 지방분권이라든지 이와 같은 것들은 민주화 이후에 한국의 어떤 과도한 중앙 집중성, 권력의 집중 이런 것들을 개선하기 위해서 중요한 그야말로 국가적인 과제로 이야기가 돼 왔던 바고요. 이것이 특히나 2006년의 지방선거 그리고 2010년의 지방선거 등등을 겪으면서 커다란 발전을, 변화를 이루게 되는데, 바로 그와 같은 발전 과정의 하나의 중요한 축이 되는 것이 시민사회 주체들과의 협력적 거버넌스의 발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지방분권이라고 했을 때 단지 지자체의 역량과 자율성이 커지는 것만을 의미할 수가 없는 것이죠.
지방분권과 지방자치의 궁극적인 목표는 바로 이 각 지역에서의 주민들이 그 주민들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결정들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거기에 개입할 수 있는 역량의 증대가 지방자치, 지방분권의 궁극적인 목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말하자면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우리 시민사회, 시민운동의 측면에 있다는 것이죠. 이 측면에서 2010년대의 중요한 긍정적인 발전이 있었습니다만 그런 가운데에도 역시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될 한계 그리고 넘어서야 할, 달성해야 할 과제들이 있습니다. 그 중요한 한계로서 두 가지만 지적을 하자면요. 첫 번째는 민관 협력이 진전되어 갈수록 시민운동이 관료화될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민운동의 정치적인 독립성이 약화될 수 있는 위험이 있지요. 그리고 두 번째로 민관 협치가 진전되고 정부가, 지자체가 시민사회에 대한 지원을 높여갈수록 정부에 대한 의존성이 심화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민사회에 우호적인 정권이냐 또 비우호적이거나 심지어 적대적인 정권이냐에 따라서 환경이 급변하면은 시민사회의 여러 가지 여건이 따라서 변하게 되는 그런 문제가 있을 수가 있는 것이죠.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뼈아픈 사실이기도 합니다. 지자체가 점점 더 시민사회에 더 많은 지원을 해주고 싶어하고 심지어는 시민사회의 아래로부터의 조직화와 운동이 일어나게끔 하기 위한 선제적인 정책을 펼치기도 하지요. 그러면 이건 긍정적인 거죠. 예, 긍정적이고 우리 시민사회 주체들은 정부가 시민사회의 운동들을 위해서 더 많은 지원을 해야 된다, 더 많이 협력해야 된다, 더 많은 관심을 기울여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더 많은 민관 협치가 이루어지게 되는 과정에서 지금 말씀드린 바와 같은 관료화라든지 의존성의 증대라든지 이와 같은 문제들이 새롭게 생겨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미래의 과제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민관 협치, 협력적 거버넌스를 발전시켜 가면서도 그와 동시에 시민운동의 정치적인 독립성과 운동적인 정체성을 어떻게 보존할 것인가라는 그런 과제, 그리고 시민운동의 재정적인 자립성과 대중적인 기초를 민관 협치 속에서 더더욱 강화시켜 나갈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을 해야 할 때가 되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2010년대의 또 하나의 변화 내지는 주목할 만한 경향으로서 최근 우익운동의 세력화의 강화 경향을 언급을 잠시 하겠습니다. 우리 앞에서 강좌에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죠. 바로 2000년대 중반에 뉴라이트를 표방하거나 내지는 보다 더 오래된 그런 반공, 반 진보 등등을 표방하는 그런 단체들이 확산이 되었다는 것이고요. 그때 제가 한국 시민사회 이념적인 정치적인 균열이 일어났다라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것이 2010년대에는 어느 정도 잠잠해진 그런 측면이 있는데요. 2017년도부터 지난 몇 년간에 또다시 이것이 활발해지고 있는 그런 경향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2017년 초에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에 반대하는 운동이 일어나기 시작을 했고요. 지난 3년간의 태극기 집회라고 부르는 그런 대중집회가 정기적으로 개최가 되었고, 여기에 조직력이 강화가 된 측면이 있고요. 참여자의 규모가 확대되고 참여자들의 구성이 여러 측면에서 다양화된 그런 경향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운동 전체가 그런 것은 아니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지만 그 가운데서는 일부 또 과도하게 과격하거나 이런 흐름들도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아까 제가 제1강좌 때부터 말씀드렸던 바 시민사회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장이자 이질적인 그런 행위자들이 존재하는 생태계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이 시민사회에 이념적 정치적으로 균열이 심해지고 있는 이 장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서로 소통하고 더 많이 이해하고 경쟁을 하더라도 건설적인 방향으로 경쟁을 할 수 있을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 고민이 깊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1강좌부터 제4강좌까지 이제 모두 마쳤습니다. 제1강좌에서 저항적 시민사회의 태동 말씀드렸고요. 제2강좌에서 민주화 이후에 시민운동의 등장과 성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3강좌에서 촛불 집회를 비롯하여 시민들의 자생적인 네트워크형 참여 행동이 증가하게 된 추이를 보게 됐고요. 제4강좌에서 지난 10년 동안 2010년대에 어떤 새로운 사회적인 운동들의 흐름이 생겨났고 지역에 기반한 풀뿌리 단체들이 성장을 해왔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제가 제1강좌에서부터 강조를 했던 바가 있습니다. 여기에 여러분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요. 전체적으로 시민사회를 하나의 장으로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 안에서 여러 가지 부문 그리고 그 부문 운동을 끌고 가는 단체와 주체, 그리고 그 주체들이 중요시하고 있는 이슈와 의제들이 분화되어가는 그런 경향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그런 분화 경향 가운데에서 이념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서로 갈등하고 대립하고 심지어는 적대적으로 되기까지 하는 그런 분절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와 더불어서 어느 쪽이건 간에 또 어느 부문이건 간에 조직화되고 전략적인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을 거부하고 보다 더 자생적인 방식으로, 보다 더 유연하고 그런 방식으로 사회정치적인 이슈에 참여하기를 원하는 시민들이 늘어나고 있는 그런 분산화의 측면들도 있습니다. 이와 같은 시민사회의 분화, 그리고 분절, 그리고 분산, 이런 여러 가지 경향들이 복합적으로 지난 수십 년간 한국 시민사회에서 변화가 진행되어 왔다라는 것을 우리 모두 이해를 하고 있을 필요가 있고요. 그럼 이것이 지금 우리 한 명 한 명의 개인들과 단체들에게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를 생각을 같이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말하자면 내가 지금 집중하고 있는, 참여하고 있는 특정한 운동단체 내지는 부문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보다 더 넓은 시민사회의 장, 생태계, 어떤 방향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지, 어디에 지금 우리가 위치하고 있는지를 언제나 넓은 시야로 살피는 그런 시야가 중요하겠다, 여러분에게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시민사회 전반적인 구성의 변화, 장의 변화와 더불어서 그 안에서 사회운동, 시민운동의 성격 역시도 꾸준히 변해왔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사회운동의, 시민운동의 주체, 그리고 소통 방식, 조직 구조, 그리고 동원 양식, 그 안에서의 핵심적인 의제와 이슈, 그리고 제도정치 영역과의 관계 맺는 방식, 그리고 제도정치에 영향을 미치고 법과 제도와 우리 사회를 변화시키는 방식, 이 여러 가지 측면에서 사회운동, 시민운동이 꾸준히 변화를 해왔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바는 제가 앞에서 여러 강좌에서 이미 말씀을 드렸다시피 중요한 변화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앞서 탄생했던, 앞서 우리 사회의 중요한 역할을 했던 그런 운동의 주체들, 운동의 의제들, 운동의 담론과 운동의 방식들, 이와 같은 것들이 이후의 변화에 의해서 결코 없어지거나 중요성이 약화되는 것은 아니란 겁니다. 오히려 우리는 이 시민사회 운동의 연대기를 하나의 중첩된 중층적인 그런 지층으로서 이해를 할 필요가 있다는 점을 저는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날 한국 시민사회, 시민운동의 이 장 안에는 과거의 독재 시기에 중요한 역할을 하셨던 그런 여러 가지 운동들, 반독재 재야운동과 당시 부문운동들, 그때 참여하셨던 분들이 지금 우리 시민사회에서 또한 중요한 역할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후에 민주화와 더불어서 한국에서 시민운동이라고 하는 영역을 개척하고 중요한 우리가 보았던 법과 제도와 그런 관행의 변화를 일궈내셨던 그 운동의 단체들, 그 단체의 주역들, 여전히 한국 시민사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2000년대 새롭게 탄생한 그리고 확산된 이 자생적인 시민들의 에너지, 그리고 보다 최근에 2010년대에 새롭게 생겨나고 있는 사회운동 흐름들, 풀뿌리 단체들, 우리 시민사회의 중요한 새로운 주역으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역사의 지층들, 주역들이 지금 2020년 현재 한국 시민사회를 함께 움직이고 있는 그런 구성원들이라는 인식으로 서로를 더 많이 이해하고 더 좋은 방향으로 연대할 수 있는 그런 변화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서 전체 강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